이틀 뒤면 세월호 참사 일 주기가 됩니다. 시간이 흘렀지만 학교 현장 불안은 좀처럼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수학여행을 가지 않거나 아예 무박 체험학습으로 대신하는 학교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의 한 중학교. 해마다 이맘때쯤 가던 수학여행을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희망자가 적어 비용 부담이 생기자 아예 잠을 자지 않는 무박 삼 일 코스의 체험학습으로 전환하기로 한 겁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학생 안전교육도 두 배 늘렸습니다.
세 차례에 거쳐서 희망조사를 했습니다. 소규모 수학여행보다는 비숙박 체험학습을 선호하셔서 삼 일 동안 체험학습을 가는 것으로.
한 초등학교는 학부모 동의를 얻지 못해 올해 수학여행을 포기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슬픔이 아직 완전히 가시지 않은 데다 불안한 학부모 상당수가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수학여행을 포기했거나 아직 결정하지 못한 학교는 충북에서만 아흔네 곳에 달합니다. 여행을 결정한 학교들도 비용이 더 들더라도 배 대신 비행기를 이용하고 학생들을 여러 그룹으로 나눠 각기 다른 일정을 소화하게 하기도 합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것들이 상당히 안전에 좀 위험이 있다. 또 소규모로 또 테마형으로 이렇게 수학여행을 추진하도록.
참사의 더딘 회복만큼이나 안전에 대한 불신은 여전히 치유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